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어, 지난 금요일에 어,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을 무료 추천드린 내역, 어, 그리고 어, 폭등하는 흐름이 나왔죠. 어, 요 종목 추천 내역하고 그리고 내일장에는 어떤 종목 보셔야 되는지 종목들을 둘러보면서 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먼저 이수페타시스, 네, 제가 지난 금요일에 네, 추천드린 종목인데 어, 추천드리고 나서 네, 폭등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네. 자, 보시면은 네, 무료 추천드린 종목이고, 제가 운영하는 주식카페가 하나 있는데 여기에서 무료로 급등주 추천을 휴대폰으로 실시간 알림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최고회원 전용 급등주 무료 추천이라고 있는데 이렇게 매일마다 글을 남겨드리고, 네, 이렇게 네, 보시면은 휴대폰으로 실시간 알림 받아보실 수 있고요. <clears throat> 어, 이렇게 알림 설정하는 방법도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아침에 기본적인 가이드 글 남겨드리고, 자, 그리고, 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코멘트를 어, 여러분들이 휴대폰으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수페타시스는 제가 아홉 시 삼십구 분에 네, 말씀을 드렸고, 그 이후에 네, 폭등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보시면은, 네, 보시면은, 어, 지난 추천 내역들, 어, 전부 다 증거자료로 남, 남아있고, 어, 제가 최근에 좀 바빴는데, 어, 시간이 날 때, 네, 시간이 날 때, 어, 여러분들 다 같이 공략할 수 있을 만한 종목이 나오면은, 어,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난 추천 내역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네, 엄청나게 높은 성공률을 자랑을 합니다. 네, 일 년에 한번 손절할까 말까 할 정도 아주 아주 높은 성공률 자랑하고, 네, 뭐 이렇게 이수페타시스처럼, 네, 어, 폭등하는 종목, 뭐 상한가 가는 종목들, 네, 그리고 대시세 주는 종목들, 어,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지난 추천 내역들도 한번 다 확인을 해보시고, 네, 어, 주식 혼자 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네, 요거 활용하셔서 주식 투자, 네, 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외에도, 네, 이외에도, 음, 카페에서 주료, 어, 카페에서 무료로 주식 강의, 어, 진행하고 있고, 주식 강의 영상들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 카페 고수분들이 많으신데요. 무료로 좋은 종목들 정보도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 카페는 어떻게 오시냐면, 어, 네이버에다가 <clears throat> 네, 지금 화면 오른, 마우스 오른쪽에도 보시면은, 자, 네이버에 주경 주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네이버에다가 주, 네, 주경 주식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되고, 그러면 이 주식학원이라고 하는 글이 있어요. 요거 클릭하셔서 오시면 되고, 자, 뭐 아무거나 클릭하셔가지고, 네, 상단에 있는 거 클릭하셔서 이 카페 배너 제일 위에 클릭하시면 이제 카페 메인 화면이 나오는데, 자, 피씨 화면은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보이실 건데, 가운데에, 어, 그 영상이 하나 있어요. 가운데 재생 버튼 누르시면은, 어, 어, 영상이 재생될 건데, 한 번만 시청하시면 카페 이용하는 방법, 어, 금방 적응이 되실 겁니다. 자, 어, 모바일로, 네, 휴대폰으로 카페 처음 방문하시는 분들은요, 네, 카페 가입하시고 나면은, 어, 화면이, 어, 폰에서 화면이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보이실 건데, 어, 요 화면 한가운데 살짝 위쪽에 보시면 필독, 네, 카페 이용 방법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글을, 네, 터치를 하시면 지금 이 글이 딱 나올 겁니다. 어, 하단으로 좀 내려보시면 여기에도 같은 영상이 걸려 있어요. 네, 한 번만 시청하시면 카페 금방, 어, 적, 이용하는 방법 금방 적응이 되실 거고요. 자, 우리 카페 뭐 아까 말씀드린 뭐 이런 뭐 자료들 이외에, 네, 그 외에, 어, 후기 조작 알바 없이, 네, 우리 카페는 깨, 깨끗하게 운영하고 있는 카페고요. 카페 운영한 지 십 년이 넘었습니다. 만으로 십 년이 넘었고 지금 이제 십이 년 차, 네, 십이 년 차 들어갔고요. 우리 카페와 제휴 사이트는요, 어, 금융감독원 규정과 자본시장법, 네, 관련 법규를 아주 아주 성실하게 준수하고 있습니다. 네, 십 년 넘게 운영이 된 카페고, 네, 이런 후기 조작 알바 없이 깨끗하게, 어, 운영하고 있는 카페입니다. 아까 뭐 네이버에 주경주식이라고 검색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주경주식의 주경은 제 본명입니다. 본명, 이름, 얼굴, 전화번호 다 공개하고 카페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신분 감추고 운영하는 데들, 그리고 뭐 이거 후기 같은 거 조작하는 데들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요 카페 공지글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네, 우리 카페에서는, 네, <clears throat> 카페 운영진에서 단 한 건이라도 조작이 있으면 카페 폐쇄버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네, 그리고, 네, 우리 제휴 사이트에서, 어, 활동하고 있는 매니저들, 네, 만약에 이런, 네, 일이 발생이 되면은 즉각, 네, 퇴출하도록, 네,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냥 카페 깨끗하게 운영하고, 이 관련 기사도 한번 읽어보세요. 읽어보시면은 보세요. 나는 주식방송 댓글 부대원, 이런, 이런 거 막 광고하고 문자하고 전화하고 이런 데 조심하시고요. 네, 주식방송 댓글 부대원, 막 후기 조작하는 데들 많습니다. 여러분들 잘 확인하시고, 네, 주식 관련 정보, 어, 업체를 이용하시더라도 이런 거 후기 조작 안 하는데 그런 데만 이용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근데 우리 카페는 그런 후기 조작글 단 한 개도 없이, 네, 깨끗하게 운영하고 있는 카페입니다.
자, 카페는 뭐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고, <clears throat> 자, 이제 어떤 종목들 공략해야 되는지 종목들 한번 둘러보면서 어, 이야기해 보도록 하죠. 자, 먼저 어, 금요일에 추천드렸었던 이수페타시스 바로 폭등이 나왔는데, 이 종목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 네, 실적도 좋고, 네, 지금 이제 어, 상승 추세를 탔기 때문에 어, 상당히 앞으로도 좋은 흐름이 예상이 된다. 네, 이거 종목은 추세 대응으로 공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잠시만요. <clears throat> 네. 네, 이 종목 좋은 종목이고요. 자, 그리고 어, 이거 한번 볼게요. mds테크. 자, 엠디에스테크도 금요일에 네, 급등하는 흐름이 나왔죠. 요거를 제가 예전에 요때, 요때 추천을 아, 드렸었는지 안 드렸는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추천 드렸었을 것 같은데, 네, 요 종목은 자, 테마를 탔죠. 네, 테마를 탔죠. 요 종목도 저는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봅니다. 매수 타이밍이 나오면은 제가 카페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까 전에 이수페타시스도 마찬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셀바스ai 제가 추천드렸었던 종목입니다. 지금 뭐 엄청나게 좋은 상승을 보이고, 보여줬는데, 자, 지금 구간은 이제 보유자 영역입니다. 굉장히 이제 단기 상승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위험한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네, 절대 가격 정하시고, 네, 대응을 하시고 보유자 영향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금양. <clears throat> 금양도 제가 추천드렸었던 종목입니다. 자, 이제 완전 이 개바닥 구간, 아, 아, 네. 이런 완전 바닥 구간에서 추천드렸었던 종목이고, 중간중간에 매수 급소에서도 또 계속해서 추천을 드렸었던 종목입니다. 자, 어, 리튬 관련해서 네, 좋은 흐름이 나왔는데, 이것도 이제는 보유자 영역, 네, 보유자 영역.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 추가 상승 여력이 좀 있다라고 보는데, 그래도 네, 신규 진입은 좀 다소 위험하니까 뭐 단타 잘 하시는 분 이외에는 초보자분들은 조심하셔야죠. 네, 그래도 이게 매수 타이밍 나오면은 어, 카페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코난테크놀로지 마찬가지, 네, 요것도 많이 올랐어요. 네, 요것도 그래도 혹여나 매수 타이밍이 나오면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최근에 많이 오른 종목들, 뭐 셀바스 에이아이나, 네, 셀바스 에이아이나 뭐 엠디에스테크도 마찬가지고, 셀바스ai, 네, 그리고 금양, 뭐 코난테크놀로지 이렇게 많이 오른 종목들은요, 전부 다 절대가격 정하시고, 네, 꼭 대응을 하시고요. 영원히 오르는 주식은 없습니다. 특히나 테마탄 종목은요. 네.
자, 그리고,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네, 최근에 상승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절대가격 꼭 정해 두시고, 네, 대응을 하시고요. 모아데이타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 자, 그리고 솔트룩스 역시 마찬가지. 최근에 에이아이, 챗 지피티 관련해서, 네, 종목들이 좋은, 어, 상승을 보여줬었죠. 네, 관련 종목들 전부 다 마찬가지고요. 자, 그리고 에스엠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에스엠, 네, 하이브랑, 어, 저기 이수만이 손잡고, 어, 카카오랑 이제, 어, 그쵸, 이제 대결인데, 자, 최근에 상승 많이 나와줬고, 어, 이게 그 가처분 신청한 거 결과 나오기 전까지 한 번 정도, 어, 더 움직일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네, 이게 흔들고 움직일지, 네, 흔들고 나서 기술적 반등을 보여줄지, 아니면 이대로 한번 슈팅을 더 주고, 어, 이제 소강할지, 저는 좀 더 전자 쪽에, 어, 비-, 어, 시야를 두고 있습니다. 네, 조금 흔들기를 줬다가, 네, 기술적 반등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 요것도 타이밍이 나오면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루닛이라는 종목, 아, 참, 네, 요 종목은 단타나 깔짝해야 되는 종목인데, 네, 요것도 매수 타이밍이 나오면 말씀드릴게요. 가온칩스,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해서 요것도 마찬가지. 네, 일단 추세는 좋은데 다소 좀 움직임이 답답하죠. 네, 요것도 기다려 봤다가, 네, 요것도 이제 뭐, 어, 관련 테마에서, 어, 대장들 다 소강됐을 때 얘가 한번 대장 잡을 수도 있으니까는, 네, 요것도 기다려 봤다가 매수 타이밍이 나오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리지텍 금요일에 상한가를 가졌는데, 네, 이 종목도 제가 추천을 드렸었던 종목 같은데, 네, 자, 이것도 일단 단기 상승 많이 나왔죠. 이 종목은 월요일, 네, 내일 월요일에 시가 보고 나서, 어, 혹시, 네, 공략 타이밍 또 나오면은, 네, 카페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이 종목도 굉장히 좋은 흐름 보이고 있는데, 네, 절대 가격 꼭 정해 두시고 추세 대응 하셔야 됩니다. 어, 뉴로메카 마찬가지. 네, 뉴로메카도 마찬가지. 아, 최근에 그, <clears throat> 네, 챗 지피티 그리고 에이아이 이쪽 관련해서 종목들 참 화려했죠. 네. 자, 그리고 또 이제 앞으로 또 다른 테마가 또 한번, 네, 또 기회가 또 올 거니까는, 어, 이 종목들의 인생 역전하겠다, 네, 승부 보겠다, 이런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수익은 줄 때 챙겨야지 수익이다. 네, 알고 계시죠? 자, 알체라, 어, 이 종목 좀, 어, 아, 좀 별로, 네. 대장의 움직임이 아니기 때문에요. 이 종목은 그냥 뭐 그냥 구경만 하는 정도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에스비비테크 좋았죠. 자, 이 종목도 눌림목 기다렸다가 네, 매수 타이밍 나오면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포바이포 요것도 기다려보죠. 자, 그리고 에이디테크놀로지. 자, 이건 단기 상승 좀 많이 나왔으니까 조심 하시는 게 좋겠고요. 자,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주들 좋죠. 포스코케미칼이나, 네, 코스, 어, 저 코스모화학 이런 종목들. 자, 요런 종목들도, 네, 결국에 시장이 찐대장은 얘네다라고 보면 되는데, 요 종목들을 이차전지 관련주들 쪽, 뭐 리튬도 마찬가지고요. 관련주들. 네, 눌림 구간 나오면, 매수 타이밍 나오면 카페 통해서 말씀드릴 수, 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들은 요 정도 둘러보고, 어, 최근에 시장이 좀 다시 좀 빠지고 있는데, 자, 결국에는, 결국에는 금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금리. 자, 근데, 어, <clears throat> 금리 쪽, 기준금리, 네, 기준금리. 특히나 우리나라보다는, 우리나라보다는 미국의 기준금리, 네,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자, 거의 이제 막바지에 왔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네, 이번에 시장 하락 파동이 나와주고 나서 바닥 형성하고 나면은 저, 저는 이제 그게 찐바닥으로, 어, 형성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네, 조금 좀 요즘에 조금 재미없는, 네, 시장 분위기가, 네, 좀 안 좋고 하락장이 나오더라도, 어, 이제 거의 다 왔다. 네, 네, 거의 다 왔다. 바닥이 찐 바닥이, 네, 찐 바닥이 거의 다 왔다라고 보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제, 어, 좀 준비 잘 하셨다가, 네, 준비 잘 하셨다가, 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공격적인 매매도 한번 슬슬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최근에 이런, 이렇게 뭐 시장 안 좋다고 하더라도, 네, 안 좋은 시장에서도 이렇게 뭐, 네, 뭐 브릿지, 브릿지도 상한가 같고, 그죠? 네, 그리고 엠디에스테크도 폭등하는 흐름이 나왔고, 네, 셀바스도 좋았었죠. 그리고 네, 제가 지난 금요일에 추천드린 이수페타시스 이런 것도, 자, 하락하는 시장에서도 수익 나는 종목은 나오기 마련이니까요. 네, 여러분들, 네, 집중 잘 하시고, 네, 그리고, 어, 혼자서, 네, 주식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어, 카페 통해서, 네, 도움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카페에서 뵐게요.